엄반장님은 임대환이 지난 삼 년 동안 인터뷰를 위해 교도소에 자주 드나들었다고 했어요. 이 사건에 다른 진실이 숨겨져 있다면 아마 그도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예요. 신경 안 쓰는 척하는 건 자신이 이 사건과 상관없다고 선을 긋는 행동일 뿐이죠. 잊지 마세요. 임대환은 우리가 그의 과거에 대해 모른다고 알고 있어요. 그는 자신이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밝히지 않을 겁니다. 그가 처음 자신을 소개할 때 이름을 말하지 않았다는 걸 눈치채셨나요? 임대환은 이곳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단말기의 데이터를 보면 그의 행동 반경은 대부분의 보물 헌터와 다릅니다. 그의 목표는 아마도... 네, 하연우가 이벤트에 참가한다는 것을 그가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가 곧 복수를 실행에 옮길 것 같습니다. 컨트롤 센터의 데이터를 열어보세요. 먼저 상황을 확인해보죠. 방금 확인해봤는데 데이터상 근처에 다른 사람이 온 적은 없어요. 단말기 오류는 용의자를 교란시키기 위한 가짜 메시지입니다. 즉, 모든 참가자의 단말기는 정상적이라는 거죠. 최현과 다른 용의자들은 근처에 없었어요. 다른 참가자의 공격에 의해 임대환의 단말기가 망가졌다는 가능성은 배제할 수 있습니다.
임대환의 이동 경로가 이상하지 않나요? 맞아요. 그는 목표 지점을 향해 달리고 있어요. 그가 복수를 하려면 하연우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해요. 그런데 지금 그는 섬에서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연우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달려가고 있는 것 같죠. 최현은 교도소에 자주 출입하는 정신과 의사죠. 아마 임대환과 친분이 있을 겁니다. 따라가서 상황을 보고 움직입시다.